안녕하세요. 성공 트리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가장 쉽게 그리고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부자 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방법과 더불어 제가 1년 동안 실행해 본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상속을 받는다. 두 번째, 복권에 당첨된다. 세 번째, 사업에 성공한다. 부모가 부자가 아니라면 이 중 가장 쉬운 것이 사업에 성공하는 것입니다. 복권에 당첨될 비율은 극히 낮을 뿐더러 당첨돼도 돈의 성질이 나빠 오래도록 그 부를 유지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럼 사업이 가장 실현 가능성이 있는데 사업에 성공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첫째는 피를 짜고 뼈를 깎아내는 고통을 참을 용기로 모든 것을 걸고 죽기 살기로 창업을 하거나, 둘째는 남의 성공에 올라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직접 창업보다 더 안전하고 어린 나이에도 시작할 수 있으며 직장을 다니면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두 번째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 분야에서 1등 기업으로 경영을 잘하고 있는 회사의 주식을 사는 것입니다. 각 회사는 회사의 가치를 수백만, 수천만 조각으로 나눠 그 조각 한 개를 주식이라 부르고 그 주식을 아무나 사고 팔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조각은 한 장씩도 팔고 1년 내내 언제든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인터넷이나 앱으로 간편하게 가입하면 금융사들이 이 거래를 대행해 주기도 합니다. 이런 회사의 주식을 소유하고 있으면 회사가 커질수록 주식 가치가 올라가는데 해마다 혹은 분기별로 이익을 분배해서 나눠주기도 합니다. 각 분야의 1등 기업, 능력 좋은 경영자를 찾아 그 회사의 주식을 사서 모으는 일은 직접 회사를 경영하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하지만 주식을 사는 데 있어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주식을 사서 오르면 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주식은 파는 것이 아니라 살 뿐이라는 생각을 가져야만 합니다. 내가 산 주식이 사자마자 빨리 오르면 결코 좋은 일이 아닙니다. 오래 천천히 길게 올라가야 좋은 것입니다. 그래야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주식을 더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배당이 나오는 주식이라면 평생 팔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단 한 주만 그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있어도 사주가 됩니다. 그러니 사주의 마음을 갖고 회사를 공부하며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렇게 자세히 말씀해드려도 실제 행동으로 실천할 사람이 많지 않을 것입니다. 좋은 회사를 어떻게 찾는지도 모르겠고 생각보다 어려운 경제 용어가 길을 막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일단 자신이 가장 관심 있는 분야에서 제일 잘 나가는 회사를 찾고 해당 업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회사를 고르면 됩니다. 분야에서 1등은 대체로 망하지 않으며 시장에 위기가 생기면 오히려 업계를 장악하기도 하고 가격 결정권을 갖고 있습니다. 업계 1등 기업을 골라 자기 형편에 따라 매달 1개 이상의 주식을 구매하세요. 구매한다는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 주식을 사놓지 않고 공부하는 것과 주식을 보유한 상태에서 공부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사업을 바라보는 눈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일단 단 한 주라도 가지면 해당 기업 관련 뉴스나 업계 정보가 눈에 들어오게 되고 경제 용어가 저절로 이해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1년간 꾸준히 모아보시길 바랍니다. 주식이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떨어지면 오히려 더 싼 가격에 좋은 주식을 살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히려 좋은 기회로 삼으면 되고 올라가면 오르는 대로 좋은 일입니다. 걱정할 것은 오히려 너무 빨리 오르는 것입니다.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방법은 천천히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5년, 10년 꾸준히 주식을 모으다 보면 여러분도 점차 사업가가 되어갈 것입니다. 내 회사이니 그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도 사용하고 주변에 소개도 하게 됩니다. 제품이 하나하나 팔릴 때마다 그중 몇 백만 분의 1은 내 것이라는 마음으로 회사를 살펴보게 됩니다. 기업가 마음을 가지면 업계 전체를 바라보는 눈이 생기고 산업을 이해하게 되고 국가 경제 및 국가 간의 이해 충돌 및 금융시장 전체에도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는 일찍 시작할수록 더 좋습니다. 만약 10대나 20대부터 이렇게 산업을 보는 눈을 키워가면서 직장 생활 중에도 끊임없이 투자를 이어간다면 40세쯤 되면 동료들은 그쯤부터 꺾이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고 실행하신 분들은 자본이 근로소득을 앞서게 되어 자유를 얻는 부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저는 김승호 회장님의 가르침을 접하고 이를 실행에 옮겼습니다. 2022년 6월부터 주식장이 열리는 날이면 하루도 빠짐없이 소수점 투자로 매일 10,000원씩 꾸준히 주식을 구매하기 시작하였고 현재 9.3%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돈이 생길 때마다 다른 곳에 소비하지 않고 한국과 미국의 우량한 주식들을 차곡차곡 모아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80대 22 원칙에 대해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이 원칙은 파레토 법칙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원래는 전체 중 20%의 요소에서 모든 결과의 80%가 일어난다는 말인데 이 법칙은 세상 모든 삶에 적용이 됩니다. 세상 20%의 사람이 80%를 먹여 살리고 20%의 사람만이 어떤 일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깁니다. 책을 읽고 아무리 좋은 정보를 접한다고 하여도 실제로 실행하는 사람이 불과 20%밖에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80%의 사람에 속하는 게 아닌 20%의 실행하는 사람에 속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저와 함께 부자 되기 가장 쉬운 방법을 실천해 나가 20년, 20년 뒤 그때 그 영상을 보고 시작하길 정말 잘했다. 그 덕분에 부자가 되는 초석을 다질 수 있었다. 라고 생각할 날이 오길 간절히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